좀 더 분산이 되겠죠. 그러면 공격 성공률이 좀 더 높아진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양 팀의 서브입니다. 훅 떨어진 서브 이소영 리시브가 좋았고 받고 때리기 이소영.
아, 좋아요.
첫 공격 이소영이 호쾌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서브리시브가 정확하게 세터에게까지 연결이 됐고요. 그리고 정지훈 세터가 캣벨 선수를 보면서 빼줬기 때문에 브로킹, 센터 브로킹 미처 따라오지 못하는 상황이 만들어졌죠.
네, 퀵 오픈 12 그리고 이번 시즌에 리시브나 수비 쪽에서도 많은 힘을 보태고 있는 이소영입니다. 서브의 장점을 갖고 있는 표승주. 하지만 받아 올렸고 헤일리가 길게 한다혜 리베로 언더토스 이소영이 공을 달랩니다. 13대 12 앞서가는 인삼공사 막혔고 다시 헤일리 연속 공격 한다혜 리베로 그리고 이소영 안쪽 들어가면서 동점을 만드는 gs칼텍스.
네. 아, 그렇습니다. 아, 지금 한다혜 리베로의 좋은 수비에 이어서 정지훈 세터가 지금 왼쪽까지 쭉 길게 잘 뽑아줬습니다.
예,
오늘 정지훈 세터의 토스는 볼끝이 조금 살아납니다.
그렇습니다. 표승주 서브 달려들어오면서 이현주 역전기회 이소영 역전을 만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분위기를 순식간에 뒤집는 gs칼텍스. 끌려가는 인삼공사.
항상 돼야 되는 거죠.
네, 서브 길게 갑니다. 이소영이 누릅니다만 득점 성공. 백목화 손 맞고 안쪽 떨어집니다. 이소영의 서브.